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이 부산 <laughs> 노인과 바다의 도시라고 뭐 이, 이야기를 하지만은 참 이게 바다 쪽 view가 뭔지 정말 너무 심각합니다. 아, 지금 뭐 해운대, 수영, 그리고 이제 일부 남, 그 남구 쪽 아파트들이 평당 오천만 원이 넘는 실거래 가격이 거래가 형성되면서 이게 너무 부동산 시장이 양극화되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참, 우려가 아니고 양극화되고 심화가 되고 있죠. 서부산과 이제 원도심 집값은 사실은 뭐 계속 십팔 개월 동안, 십팔 개월 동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평균의 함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전체 집값은 하락을, 부산에 하락을 하는 걸로 지금 나와 있는데, 특정 지역의 아파트들은 불황도 없이 무려 평당 사천, 오천을 지금 넘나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laughs> 너무 부산에 같이 살면서 너무 위화감도 조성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뭐 해운대나 저 일부 지역들은 뭐 부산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양극화가 좀 가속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이거는 이제 실거래 거래가를 하면 국토부에 신고를 하죠. 그러면 이제 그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이달 초, 그러니까 일월 초에 남구 용호동 더블유 칠십이 평이 삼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신고가죠. 그게 이제 평당, 어, 오천육십구만 원입니다. 평당 오천, 오천육십구만 원. 그리고 이제 해운대 중동 엘시티 더샵, 이거는 지난 연말에 칠십오 평짜리가 사십이억 이천만 원. 그러니까 평당 오천육백이십육만 원입니다. <laughs> 참. 지난달 해운대구 그 우동에 있는 해운대 아이파크 백 평짜리 제일 위층이죠. 건물이 뭐 이 물건이 사십이억 이천만 원에 매매됐고, 해운대 두산 위버더 제니스 칠십사 평, 이것도 삼십사 평, 삼십사억 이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그 앞에 있는 월드 트럼프 마린은 지난해 십일월에 칠십구 평이 삼십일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아, 이 뭐 이미 알고 있던 바지만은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션뷰를 자랑하는 남구, 어, 해운대 이런 위치한 아파트들이 평당 오천만 원을 찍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것도 매물이 없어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 전반이 부산이 지금 뭐 매물이 쌓이고 급매도 안 되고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일부 아파트들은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하며 올라가고 있다. 참 이건 <laughs> 너무 양극화가 돼도 너무 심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쩔 수 없는 길이다 하지만은 분양을 앞둔 아파트, 이거는 기존 아파트지만은 수영구 민락동 테넌바움 이백구십사 제가 한번 했죠. 광안대교 부부가 보인다 이래가지고 고급화 전략을 내세웠는데 이 아파트 고층 일부 분양가격도 최고 오천만 원을 육박합니다. 평균 한 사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 사실은 뭐 좀 말이 되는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분양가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정말 이건 좀 심각하죠. 그리고 해운대 재송동 옛 한진 시와이 자리에 들어서는 르월드 웨이브시티, 이건 이제 롯데에서 하는 건데 이것도 평당 한 사천만 원을 넘어서 높은 층은 사천구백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 공영개발 일 호, 공공환수하는 일 호 부지인데 이렇게 <laughs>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서 참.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한 분 아파트 분양 중에서는 지난해 구월 달에 분양했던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옛날에 대빈비치죠. 재건축한 건데 이게 평당 삼천삼백이었습니다. 근데 삼천삼백이 이제는 싸게 보이는 완전 착시 효과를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삼천삼백, 삼천. <laughs> 글쎄, 이게 참 분양했던, 이건, 이건 또 후분양이니까 또 조금 더 비쌀 수도 있다 했는데, 그렇지 않은 아파트들은 뭐, 뭐 하여튼 엄청나죠. 소위 이제 해수남, 저 해수동이 아니고 해수남이 됐습니다. 해수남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리치 벨트 해가지고 광안리, 해운대 석장 광안리 쭉쭉 가면서 바닷가 쪽으로 리치 벨트를 해가지고 선이 쭉 끄이, 끄이지면서 이제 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동부산 공업 매물들은 막 계속 치솟고 있는데 중부산이나 서부산은 좀처럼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제 동부산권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 사억 사천구백만 원인데 반해 중부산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서부산은 이억 칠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동부산 가격에 지금 뭐 거의 한 사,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준이죠. 차이가 엄청나는 겁니다, 지금. 이 동부산 가격은 이런 아까 말씀드린 평당 오천만 원 포함해서 하여튼 그렇지만은 너무 차이가 나는 겁니다. 특히 서부산 같은 경우를 보면 이천이십 년 사월 평균 매매가가 삼천백만 원이었습니다. 백만 원인데 삼천, 삼억 육천만 원으로 빠진 거죠. 일 년 팔 개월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도심을 포함한 중부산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시 전체 부동산이 침체됐다는 이야기는 전형적인 평균적인 함, 함정이라는 게 이제 일반 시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제 사람들이 보면 이제 사다리가 없어진 겁니다. 조금 낮은 가상 가격으로 원도심에 있다가 돈을 좀 모으면 이제 저기 살기 좋은 곳으로 옮겨가는 그런 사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중간 갭이 너무 커져 버리니까 뭐 이사 갈 수가 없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서부산 쪽에 이런 중부 쪽에 사는 아파트들은 뭐 억 단위로 가격이 떨어지는데 해운대나 수영 쪽은 이, 삼 년 전과 비교한 것도 없고 특 일부 아파트는 뭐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 이제 부산의 고질병인 동서양극화가 이제 상, 부동산 시장을 중심으로 이 심화되면서 사실 아까 말씀드린 주거 사다리가 끊긴 겁니다. 실제 부산의 주택 구입 물량 지수는 보면 매년 감소하고 있죠. 부산 지역 주택 구입 물량 지수는 이천십구 년도에 육십육 점 일이었지만 이십이 년도에는 사십사 점 육, 이천십구 년도에는 중소, 중위소득 가구가 대출을 끼면 백 채 중 육십육 채를 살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마흔네 채밖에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뭐 좀 심각하죠. 이게 좀 부산 도심 내에서 좀 양호한 주거 환경, 전부 다 이제 뭐 열악한 주거 환경에 산다든지 아니면 원도심이나 저렇게 이제 서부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게 이제 전부 다 이제 해운대로 또 몰리라는 겁니다. 해운대나 동부 쪽으로 몰리라는 그게 많고 선호를 하기 때문에 참 이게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이쪽으로 그래도 서부산은 집값 떨어지니까 더 떨어지기 전에 옮겨서 빚을 내서라도 동부 쪽으로 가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제 일자리 줄고 젊은 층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빠른 속도로 인구 감소가 일어나니까 계속 이제 집값은 이제 양극화되고 특정 지역만 계속 이제 몰리는 거죠. 그러니까 외곽지는 쇠퇴하고 조금 살만하고 집값이 살아있는 수영인, 어, 해운대, 수영, 남구, 일부 동네 이쪽으로 몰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급속하게 그게 특정 지역으로 몰리면서 해당 집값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분양을 하는데 비싸면 안 사면 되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사실은 비싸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이, 이때 안 사면 이제 영원히 갈 수가 없겠구나. 그러고 이제 동부 쪽에 사는 주민들은 아이고 이 집 팔고 저쪽으로 나가면 나는 영원히 다시 돌아올 수 없다. 뭐 이런 묘한 분위기 때문에 어떤 이런 심리적인 상황들이 실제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겁니다. 평당 제가 오천만 원짜리 그걸 빼두고도 지금 뭐 부산 같은 경우가 지금 보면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평당 사천을 필두로 하는 그런 부분들은 참 문제가 되죠. 동부산권 평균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구백만 원, 사억 오천이죠. 근데 중부산은 삼억 육천, 서부산이 이억 칠천. 그럼 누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조금 돈 가진 사람들은 우리 일 년 팔 개월째 빠지는 이쪽에 서부산이나 중부산에 사는 것보다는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 안정적인 동부로 가자 이래서 몰리는 겁니다. 계속 몰리다 보니까 이런 양극화 현상이 더 심화되는 겁니다. 더 심화되고 있는데 참 그것도 해운대 수영리 쪽에는 재개발 재건축하는 부지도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사실은 정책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그 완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 않다 그렇게 보입니다. 하여튼 이 갈수록 양극화되고 쪼개지는 부산의 현상을 보니까 참 너무 서글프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이상입니다.